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TV BJ 큰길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합니다. 네, 마인크래프트를 하는데 지금 좀 다르죠? 하는 게 좀 다르죠? 네, 마인크래프트 플래시 게임을 해볼 거예요. 네, 디펜스인데 2D? 2D 게임? 네, 누구든 인터넷만 되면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창에다가 마인크래프트 플래시 게임 치면은 나오더라고요. 혹시나 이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소개글에다가 주소 올려둘 테니까 한 번씩 해보시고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자, 맨 처음에 시작하면은 여기서 옵션은 사운드만 조정을 하는 것 같아요. 사운드만. 그래서 스타트. 우리는, 사운드 켜놓고 하죠. 네, 스타트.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길을 우선 만드는 거예요. 길 만들어서 이렇게 몬스터가 오면은 그거를 다른 공간, 빈 공간에다가 타워를 지어가지고 막는 그런 디펜스입니다. 저는 길을 이렇게 내볼게요. 이렇게. 뭐가 이상하다. 이거 빠꾸 어떻게 하지? R 누르면은 리셋되네요. 네, R 누르니까 <laughs> 리셋되네요. 다시 하면 되죠. 이렇게. 처음에 길을 잘 내놔야, 되더라고. 쭉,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잘하고 있는 건가? 뭐가 길이 이상한데? 다시. 자, 길 다시 낼게요. <laughs> 자, 길을 다시 내죠. 예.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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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또 잘못 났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자, <laughs> 잠깐만. 자, 다시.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laughs> 아, 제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궁금하세요? 네. 제가 적어드릴게요. KNGILLO. KEUNGILLO. 제 마인크래프트 닉네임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뭔가 좀 전에 아까 이상했어. 자, 다시. 자, 똑같은 모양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안 이어지네요? 그냥 여기까지 하면 되나? 이게 안 이어지네? 자, 다시. <laughs> 자, 길 내는 것만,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 <laughs> 자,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예, 다시. 아, 왜 안 맞지? 자, 이렇게. 그럼 이번엔 이렇게 아예 다르게 가보죠. 이렇게. 뭐가 이상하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서, 쭉 올라가고, 될 것 같아, 이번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못 돌아가네? 그냥 이렇게 해야지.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워를 지어볼게요. 타워를.
타워를 여기다가 지읍시다. 처음에 여기다가 비싼 거, 비싼 거. 자, 보니까 이게 업그레이드도 있어. 그래서 적당한 걸로 사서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업그레이드 150원. 자, 그리고 skip해서 뭐지? Begin wave, stop in game help, begin wave. 자, 이제 나오나요? 나오네. Speed up. 오, speed down. 자, 다시 업그레이드가, 이번에는, 이 거미가 나오네. 업그레이드 450원이니까. 자, 빠르게, 빠르게. 오. 이번에는 creeper. 오, 금방금방 하네요. 오. 오케이, next. 빨리빨리. Ghast. 어? 잡았어. 자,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합시다. 돈이 되니까. 다음은, 이게 뭐지? 곱등이? 이거 뭐라 하더라? 네. 오, 야, 이거. 야, 이거 엄청 빠른데? 자. 다 잡겠는데? 이거 하나로 다 잡겠는데? 업그레이드 끝난 건가? Full 업그레이드네. 다음은 Enderman. 오, 어우, 야, 소리도 크다. 소리 좀만 줄일까요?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자, 됐어. 자, 그 다음 슬라임. 소리 좀 줄었죠? 오, 야. 이따가 하나 더 지읍시다. 화살로. 비싼 걸로. 오! 오! 이거 뚫리겠다. 잠깐만, speed down. 어디다 지어야지? 여기다가. 잡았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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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리겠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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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뚫려버렸다. 아, 뚫려버렸다, 뚫려버렸다. 이거 팔고, 그리고, 다시 지어야죠, 이따가. 아, 돈이 모자르네? 그러면은 돈을 봅시다.
뭐지? 방금 거 뭐 보스였나? 왜 이렇게 어려웠지, 방금 거? 야, 이거 다 맞겠는데? 됐다, 됐다. 오케이. Skip, skip, skip. 다 막을 수 있어. 다 막을 수 있어, 다 막을 수 있어. 다 막는다, 다 막는다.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 야, 다 막아. 450원이니까. 어? 길에다가도 설치를 할 수가 있네? Slow, damage, TNT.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세? 어우, 슬로우를 걸어놔야겠다. 여기다가? 아니야, 방책으로 일단 TNT를 걸어둡시다. 어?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지? 내 타워 어디 갔어? 내 타워 어디 갔어? 내 타워가 사라졌는데? 여기다가 물을. 아, TNT는 자기 타워도 부시나 보구나. 그러면 제가 이렇게 슬로우를 다 걸어두는 거야. 좋았어, 좋았어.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막아라, 막아라. 어우, 비싸. 타워가 비싸졌어. 아까랑 다르게 가격이 500원이야. Slow, slow. Slow, slow. 비싸. 어우, 슬로우 계속 걸어놔야겠네.
뚫리는 거 아니야? 오이구. 막을 수 있나? 와, 못 막는다, 와. 와, 안 돼. 피가 한 칸밖에 안 남았어, 이제. 다시, 다시, 다시. 내가 하나 더 지어서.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오, 막았다, 막았다. 아, 좋아. 여기다가도, 600원씩이나 하네? 비싸다. 아, 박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끝났다. 아, 끝나버렸어. 자, 이런 플래시 게임이 있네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우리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오른쪽 하단에 up 버튼 한 번씩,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